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인천시당위원장 국회의원 배준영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에 맞서서 우리 국민의힘 계양을 국회의원 후보로 싸울 자랑스러운 윤형선 국회의원 후보를 소개하고 또 출마의 변을 듣기 위한 자리입니다. 윤형선 후보는 고려대학교 의학과 박사시고 인천시 의사협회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인천 계양구을 당협위원장을 맡으셨고 이번 대선에서 인천선대위 총괄본부장을 맡았으며 20대, 21대 국회의원 선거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후보를 맡으셨습니다. 우리 윤형선 후보의 출마의 변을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우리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동시에 열리는데 인천 계양구 을 국회의원 보궐선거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하는 윤형선입니다. 저는 지난 25년간 우리 계양 구민과 소통하면서 우리 계양 구민들의 아픈 속을 진료해 왔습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우리 계양에 온 지 25일도 안 되는 분이 계양 구민을 대표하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우리 계양의 대표가 되어서 우리 온 국민들의 아픈 속을 달래주어야 되겠습니다. 이번 계양에서 치러지는 보궐선거는 전 국회의원 송영길의 되지도 않을 정치적 욕심 때문에 국민들의 혈세를 낭비하는 선거입니다. 지난 20년 이상 우리 계양 구민들은 송영길 의원을 일방적으로 지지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계양 구민들에게 단 한마디도 미안하다, 감사하다 말 없이 하룻밤 사이에 배은망덕하게도 먹튀했습니다. 그 자리에 분당에서 도망 오신 분, 범죄 피의자 신분으로 도망 오신 분이 우리 계양구의 선택을 받아서 현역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 등 수사상의 특혜를 보겠다고 합니다. 우리 계양 구민들 매우 자기심에 빠져 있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인천광역시 계양구는 결코 특정 정당의 전유물도 아니고 놀이터도 아닙니다. 계양구는 호구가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공정과 상식을 잘 알고 있는 현명한 국민입니다. 이번 보궐선거는 그래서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느냐, 우리 계양구민의 자존심을 회복하느냐의 선거입니다. 여러분, 온 우리 국민이 계양구에 출마하는 후보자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소위 인권 변호사라는 분이 여자친구와 그 어머니를 무자비하게 살해한 그런 사람을 심신장애라고 변호한 사람입니다. 데이트 폭력이라고 단순하게 치부한 사람입니다. 잔인한 조폭들을 변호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국민의 혈세인 법인카드로 소고기를 사먹고 이제 수사를 받아야 할 피의자 신분으로 영장에 적시되었습니다. 최근에도 많은 고발이 잇따르고 있고 대장동 비리, 성남 FC 사건 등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범죄 피의 사실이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 여론을 시끄럽게 하는 성비리당이라는 민주당의 오명으로부터 결코 자유롭지 못하신 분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인천광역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계양구민 여러분, 계양이 피의자의 도피처가 아닙니다. 이 후보 일 잘한다고 떠들고 있는데 얼마나 일은 잘하는지 모르겠지만 말은 잘하는 후보인 것 같습니다. 언제 계양을 떠날지 모르는 후보, 사법처리 받아서 또 보궐선거를 치르게 할지 모르는 후보, 그런 후보를 우리 계양 구민들이 선택하지 않습니다. 많은 구민들이 이번 계양에서 정치 생명 끝장내자라고 피켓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용히 분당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국정 운영의 발목을 잡는 이 야당의 입법 폭력으로부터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견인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을 편안하게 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계양 구민 여러분, 저는 25년간 계양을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양을 지켜갈 겁니다. 계양이 승리하고 공정과 상식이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계양의 자존심을 지켜주십시오. 앞으로도 계양만 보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